자, 이제 내비를 듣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비 좌회전.
어.
아휴, 좌회전.
네, 좌회전.
뭐야? 응, 이거 깜빡이 켜줘야지.
오케이.
저쪽에서 오고, 어? 안 오는 건가? 저쪽에서 오른쪽에서 오고 있었는데.
네, 이 초보자의 전형적인 모습이죠. 네. 여기서 나가는데 10분 걸립니다.
네, 맞아요.
아.
어, 얘, 얘도.
그것이.
잠깐만, 또 좌회전이야?
자, 좌회전.
네. 오토바이. 저 아저씨 발, 발 치고 지나가면 안 되니까.
그래, 이렇게 보고 가란 말이야.
예, 예.
어.
30m.
어.
30m면 어디야? 여기구나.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어, 일로 들어가는 건가? 절로 들어가는 건가? 아, 네.
자, 그 다음 걸 봐야지. 어.
그래도 여기 마곡 쪽은 도로가 너무 넓어서 좋아요.
네.
저 오는 길은 진짜 아수라장이었거든요.
관악구?
와, 공사판에 도색 작업을 옛날 거도 그대로 있는데 새 걸 또 위에다 선을 또 바꿔놨어요.
네. 네. 제가 거기 관악구에 민원 한번 넣을까요?
아, 그게 관악구라기보다 저기예요.
네. 어디?
그 저기 어디야? 그 뭐 김포 오류 IC 그 오는 그 방향인데
어, 그럼 내가 그쪽에다 민원 한번 넣을게요.
이 신호를 받을 수 있을까?
아, 그건 나도 모르겠어.
아, 이럴 때 이럴 때 고민돼요. 가서
아, 고민하지 마. 자, 이제 속도 줄여요.
그래요?
어, 이제 줄여요. 우리 빠르면 안 되잖아. 너무 빠르잖아. 그래.
빠르고 싶은데.
빠르고 싶어요?
에 이게 위험해서.
그거 안 좋은 거예요. 그 위험해요, 되게.
어,
어, 회전을 할 때 빨리 가려고 그러면 위험해요. 신호 한 번 더 보고, 그 다음에 속도를 줄여서 서행으로 가야 돼, 좌회전은.
네. 음,
어. 그러니까 잘 봐봐.
저 사고 났다. 오, 그러네. 크게 났네. 아닌가?
자, 사고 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아, 차선 또 일로 가야 되네.
어. 지금 차선을 두 개를 물고 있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오른쪽으로 저 포르쉐처럼 나가야 돼요. 그죠?
오, 네.
어, 지금 사고 처리할 때까지는 아마 쟤네들 차 안 뺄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나갈 생각을 해야 돼요.
음,
그러면 그 생각을 미리미리 하고 사이드도 미리 보고 어, 나갈지 어, 차가 얼만큼 있나 확인하는 거죠.
예. 그쵸. 그럼 깜빡이는 언제부터 켜는 게 좋아요, 이럴 때는?
뭐 지금 켜도 되고 좀 이따 켜도 되고.
아, 아니요. 저는 미리 해, 항상.
아, 미리 하세요?
항상 미리. 나, 나 갈 거야, 나 갈 거야.
왜 미리 하세요? 그러면 쟤네들은 어, 너 들어올
아, 일로 가나? 일로 가는 거로 착각하나?
아니.
쟤, <laughs> 쟤네들은 나 갈 거야 라고 미리 켰어.
네. 네.
그럼 쟤네들은 뭐라고 생각하는지 아세요?
뭐라고요?
어, 너 들어올 거야? 나 못 가게 막을 거야.
아, 그래요?
어, 너 미리 켜놨네? 어, 너 들어오려고 그러네? 나 미리 막을 거야.
가도 되나?
자, 안 오잖아.
아니,
계속 거의 그 같은 위치에 있잖아요.
아, 그래요?
어,
아, 제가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직진하래요.
아, 예. 저렇게 근접거리에서 제가 차선 변경할 때 저렇게 잘려 보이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끼어 들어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가 판단이 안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자, 사이드 미러를 봤을 때, 자, 너무 가까운 차, 잘려 보일 정도면 걔가 이렇게 잘려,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그럼 우린 걔를 보내줘야 돼요.
네, 네, 네. 근데 방금 잘려, 얘, 얘 또 들어온다.
지금은 안 잘려 보였었어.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것도 불길하다, 이 차도.
이럴 때 속도를 줄이시라고.
아, 이럴 때.
예, 불안하잖아.
예, 뭔가 들어올
속도를
약 600m
건지.
줄이시라고.
앞에서 종합운동장 방면 도시
먼저 가려고 그러지 말고 줄여서
어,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
이제 제가 확실하게 갈 때 그때 가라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안전하게 갈 수 있죠. 이제 저기 올림픽대로 이제 타거든요. 거기서 차로 변경 연습을 해볼게요.
아, 올림픽대로요?
네. 이제 여기 그냥 직진하면 돼요. 이제 진입이에요.
어, 네. 차가 뭔가 두, 두 개가 하나로 합쳐지는 것 같아서.
어, 진입이에요. 어, 합쳐져요. 합쳐져요.
다음 안내까지
어,
자, 일단 우리 선쪽으로 붙어서 가세요.
계속 직진입니다.
네,
자, 붙어서 가다가 이제 진입을 해야 돼요.
네,
자, 이제 보시면서 오케이. 돌아왔어요.
네. 저는 하나, 저 검은색 보내고 갈게요.
어, 더 가려고요?
네.
네.
아이씨, 저 스타리아인가?
어, 지금 엑셀 밟으면서 잘 들어가시는데?
아, 안 그러면 쟤랑 부딪히니까 뒤에.
그래. 어, 그러니까 잘하셨다고. 좋아. 차선 변경을 그러면 이제 한 번씩 해볼게요.
네,
네. 차선 변경 해볼게요.
네,
이제 좀 차가 밀리죠?
네,
어. 자, 이제 이렇게 밀릴 때는, 어, 이제 차간 거리가 가까워요.
네.
시내랑 거의 비슷해요. 밀리면.
음, 음.
시내도 이 정도로 갈 거예요, 아마.
약 1km 앞 시속 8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자, 왼쪽으로 한번 차선 변경 해보세요.
네,
천천히 해도 돼요. 본인이 원할 때.
네. 저 흰 차만 가고 그 속도를 많이 안 내줘.
깜빡이 안 켜졌는데.
아, 안 켰구나. 근데 제 뒷차도 가려는 것 같아서.
아우, 되게 위험하게 가시네.
그쵸? 아, 부딪힐 뻔했어.
지금 얘 뒤에 차가 되게 멀었잖아요.
아, 그럼 기다렸어야 됐나요?
아니, 기다리는 것보다 너무 꽁무니를 따라서 엑셀을 막 가깝게 붙이면서 갔다고요.
네. 아, 네.
뒤에 여유가 있잖아요. 여유가 있으면 얘 보내주고 어느 정도 천천히 들어가도 되는데 너무 바싹 쫓아갔어.
약 500m 앞 시속 80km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아,
그러다가 제가 갑자기 그 브레이크를 한번 살짝 밟잖아요.
네.
그럼 쿵 하고 박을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되게 위험하게 들어갔어요.
지금요?
그러니까 뒤에, 뒤에 차량, 아까 그 옆에 보내준 차량 있죠?
음,
그 뒤에를 잘 봐야 돼요.
음,
그 뒤에가 가까이 오는지 아니면 멀리 오는지 아니면 빠르게 오는지 느리게 오는지 그걸 판단해야 돼요.
음.
만약에 일로 들어갈 거면 얘 뒤에 차량 그거를 판단을 잘 해야 돼요.
네. 네.
좋아, 왼쪽으로 한번 더 변경해 보세요. 잘 들어가시네.
이게 간격이 좀 저기 여유가 있잖아요. 근데 타닥타닥 올 때가 있단 말이에요. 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아, 결론은 이제 밀릴 때가 어렵다는 얘기예요?
아니요, 그게 근데 언제, 아유, 코너.
어.
잠깐만.
그러니까 이렇게 달릴 때는 별 문제가 없는 거잖아.
달릴 때도 무서울 땐 또 무서워요.
아, 그러니까 무서운 거는 그냥 이제 운전을 많이 안 해봤으니.
그게. 저 봐, 제, 저를 추월했네요.
좋아, 이제 오른쪽으로 <laughs> 차선 변경해 보세요.
어, 어려운 거. 잠깐만.
자, 얘 뒤에 없어요.
아, 그렇구나.
여유 있게 그냥 들어가세요. 여유 있게. 제 꽁을 바싹 쫓아서 가지 말고.
예,
자, 지금 얘 뒤에가 되게 멀잖아요.
예, 음,
그리고 빠르지도 않고. 그러면 여유 있게 들어가는 거야, 그럴 때는.
아휴,
아까처럼 막 속력을 막 꽁무니를 막 박을, 박을 듯이 막 쫓아갈 필요는 없고.
네,
자, 다시 오른쪽으로 한번 해보세요.
어. 와.
그래. 그래, 이렇게 빠를 때는 잘 하시네.
그게 근데 제가 차선 변경해서 들어오잖아요. 바로 옆 차선에서 저하고 동시에 또 차로 변경하는 게 있어서 그때도 브레이크 밟았어요.
네. 그때는 브레이크 밟는 게 맞아요.
놀랬어요. 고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그냥.
아, 그래서 집에 가서 울었어요?
심장이 또 뛰어가지고
아, 심장이 뛰어서 밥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아 뭐야.
네.
잠깐만 4.5km. 밥은 먹는데 그래요?
그런 거를 다 경험을 하셔야 돼. 예. 그래서 숄더 체크를 하는 거고, 예, 그럴 때 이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브레이크 밟는 게 맞아요. 잘 하신 거예요. 자, 이제 4km 가다가 오른쪽으로 빠진대요.
네, 저는 보통 2km 전부터 이렇게 속도 빠를 때는 2km 전부터 변경해 놓거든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시내에서는 한 500m 전부터 준비하고 있고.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요?
네. 어, 벌써 들어가세요?
어, 아니, 안 되나?
2km 전에서 들어간다며.
아니요, 지금 안 하면 영원히 못할 것 같아서.
아, 지금. 그럼 아까랑 말이 다르잖아요.
아, 뭔가
아까는 2km 전에 들어간다며요.
근데 차가 없잖아요, 지금.
이 뭔 개소리야!
아, 차가 없을 때는 그 전부터 들어간다?
그쵸, 그쵸.
아, 차가 많을 때만 2km?
네. 어, 여기 유턴인가? 아닌가? 아, 아니구나.
아, 속도 많이 줄여야 돼. 많이 줄여야 돼.
네.
약 500m 앞에서 원효대교 여의도 방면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우측 첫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이어서 216m 앞 우회전입니다.
잠깐만, 뭐였지?
지하철도 옆길로 가래요.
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맞아요, 여기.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여기 맞아요?
어, 지하철도 옆길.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까 어디야? 음,
그러니까 여기 지금 온 거예요, 우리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외전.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음, 아, 150.
제 1km 가다가 고가 탄대요.
아, 고가.
예.
약 600m 앞에서 서울역 서부 원효대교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좋아, 이번에 왼쪽으로 이제 가면서 차선 변경 한번 해볼게요.
와, 왼쪽이요?
예.
네. 키는 건 잘 켜요. 그러면 택시가 힘을 안 내주면 요 사이에 끼면 좋은데.
그러니까 지금은 <laughs> 몰라요. 움직이면서 봐야 돼요. 지금 다 서 있는데.
그래요?
어. 그래, 잘 들어가네.
제가 양보를 해줬으니까 들어가죠. 야, 양보 안 해주는 택시 얼마나 많은데요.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양보 안 해주면 그 뒤로 가면 되잖아요.
그래요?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예.
그게 내 맘대로 안 되는데. 어떤 날은 잘해주는데 어떤 날은 사람들이 차선이 잘 안 보일 때는 저는 그냥 앞차 꽁무니 따라갈 때가 많거든요.
어, 그래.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그래요? 그래요?
예.
지하, 뭐야, 고가?
지금 이렇게 가까이 올 때는 차선 솔직히 잘 안 보여요.
잠시 후 왼쪽
아,
그러면 저 앞차 운전자를 쫓아간다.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음,
그 느낌으로 가면 돼요.
고가도로.
이제 1.6km에서 오른쪽으로 빠진대요.
음, 전자상가?
어.
거기 복잡할 텐데.
저 남산 보이네요.
그러면, 오, 그러네요.
예.
오,
저 이제 오른쪽으로 붙어야 되지 않을까? 1.4km인데?
오토바이. 저기 건너서는 그러면은 하기 어려운 거죠. 차선 변경을. 아까 1. 몇 킬로 남았을 때. 그치.
언제, 언제?
만약에 아까 1. 몇 킬로 남았을 때 제가 지금 옮긴 거잖아요. 차선을.
지금?
예.
금방 한 거?
예. 근데 만약에 차선을 저기 넘어가서는 저기 이 다리, 다리를 넘어가서는
예. 넘어가서는가 어디? 지금? 아, 다리 넘어가서 차선 변경하기가 어렵다고요?
아, 아니요. 그게 너무 촉박한 건가요?
이렇게 지금 미리 바꾸는 게 아니라, 아, 그래요?
아니요, 넘어가서 바꿔도 되죠. 예.
아,
그게 뭔 상관이야.
약 600m 앞에서 전자상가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120.
저 넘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잖아요, 우리는.
그쵸, 예, 몰라서.
근데 뭐,
그래서 저기 너, 가서 넘어가서 하면은 굉장히 촉박하게 바꾸는 건가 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전혀 상관없어요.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지금 여기서 해도 되고, 더 가서 해도 되고,
어,
약 300m 앞에서 전자상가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상황은 똑같아요. 똑같아. 근데 이제 오른쪽 방향이니까 미리 오른쪽을 타는 게 좋잖아요.
아,
아까 거기 차선 변경이랑 여기 차선 변경이랑 다른 건 없어요.
잠시 후
음,
어.
오른쪽 방향입니다.
자, 잠시 오른쪽 방향.
오른쪽?
어.
아, 여긴가?
여기 아니네.
여기 아닌가?
어, 저 다음이네.
어, 어, 파란색인데 바닥이?
큰 지도 봐봐, 큰 지도.
어,
좋아. 가면서 이제 차선 변경 한번 해보세요.
네.
오른쪽으로. 예.
아, 아, 잠깐 여긴 실선이지. 오, 택시. 이 차, 뒤에 차가 간격이 안 주네요. 아이.
아, 간격이 줄길 바라시는 거예요?
왜냐 앞에 제가 가는 게 한계가 있으니까.
어디 앞에?
왜냐면 끼어들려고 해도 앞에를 보면서 가야 되잖아요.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아, 이게 봐. 이게, 이게, 이게 무서워.
아니, 지금 본인이 앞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지금 뒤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저 원래 저 택시 뒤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그래, 뒤로 들어가면 되죠. 속도. 아니, 그러니까, 자, 택시 뒤인데 그 뒤에 차가 가깝잖아.
예,
내 바로 옆에 뒤에 있었잖아.
예.
그럼 걔 뒤로 노리면 되잖아.
약 600m 앞에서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잠깐만, 어디야? 어,
그러니까 차로 변경을 할 때
예.
내 뒤에 가까워도 그냥 그 사이로만 들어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스톱.
아, 빨간불.
그러니까 지금 본인 생각은 자, 앞에 차가 택시가 있어.
예, 예.
자, 옆에 뒤에 옆에 차가 파란 차가 아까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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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러면 나는 이 사이로 무조건 들어가야겠다. 그 생각을 마음을 먹고 가는.
그쵸. 원래는 거기가 찜이었어요. 제 자리였어요.
아, 본인이 찜한 자리를 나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 그 자리를 못 들어가서 내가 차로 변경을 못 하겠다?
근데, 근데, 걔고, 걔도 이제 간격을 안 줬잖아요?
어. 안 좋죠?
그럼 그 다음을 또 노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그 다음도 또 틈을 안 줘요. 그 뒤에 차도.
아니, 해봤어요?
아까 네. 그래서, 근데 중요한 건 제가 무한정 앞을 못 가는 게 앞에 차가 또 멈춰 있으면은 저도 멈춰야 되잖아요. 그 제 차선에.
아니, 그러니까 무한정 앞으로 가라는 게 아니고 제 얘기는 앞으로 가서 들어가라는 게 아니고 자, 내가 만약에 이 지금 택시가 있었고 그 뒤에 파란 차가 있었는데 나는 이 사이로 들어가야겠어.
예, 예, 예. 응, 응.
내가 마음을 먹으면 나는 무조건 거기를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냐고.
아니죠. 부딪히죠, 그러면. 그 뒷차를 또 노리고.
그러니까 지금 그 사이를 계속 노렸잖아요.
응, 응.
얘가 왜, 왜 자꾸 거리가 멀어지진 않지?
예, 네.
속, 서- 생각은 그렇게 했잖아요.
음.
그러면 생각을 바꿔서 아 얘가 계속 가까이 오네? 그럼 얘 뒤로 가야겠다 이 생각은 안 했냐고.
어, 했어요.
그럼 왜 속도를 안 줄였어요 그때?
아, 속도를 그럼 줄이면서, 그럼 저도 속도를 줄이면서 기다리는 거죠.
걔가 가야지 내가 갈 거 아니야. 줄여서 걔를 보내줘야 될 거 아니야.
아,
보내줘야 내가 걔 뒤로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뒤로 가겠다고 마음 먹었으면.
음.
그렇지 않을까?
아, 줄이면서,
걔가 내 옆에 계속 있잖아요. 얘를 보내줘야 내가 갈 거 아니야.
어, 차선 변경 또 해야 된다. 아씨, 잠깐만요.
아, 잠깐만.
이거, 이거 중요해요, 저한테.
이게 뭐가 중요해요?
왜냐면 그래야 여기 추천 차로가 첫 번째 차로로 나왔어요.
아, 지금 차선 변경보다 이 길을 찾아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교차! 그쵸? 교차. 아니, 고, 고가. 저거 올라가려면 일로 들어와야 돼요.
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1.1km. 잠깐만. 어, 엄청 무서워요, 지금.
아, 뭐가 무서워? 지금 뭐가 무서워? 제일 무서운 게 뭐예요?
그러니까 앞에가 어떤 도로가 나올지 모르니까,
어. 아, 앞에, 내 앞에가 어떤 도로가 나올지 몰라서 무서운 거예요?
그죠? 어떤 상황이 나올지 몰라서. 두 번째. 어, 그치.
약 600m 앞 남영역에서 남영 삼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어, 우회전. 어, 아닌가? 아, 맞구나.
맞아요.
맞구나.
공사잖아.
어,
어, 그러니까 불안하면 지금처럼 이렇게 나와도 돼요.
약 300m 앞 남영역에서 남영 삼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역시 차가 없으니까 좋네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10, 어? 91m면 저쪽인가?
여기에요. 여기.
어, 아, 저,
저기 지금 차들 들어가잖아요.
예, 예, 예. 차가 밀리나 보네.
차가 어디가 밀려요?
뭔가 차가 못 들어가.
하나도 없는데 우리 앞에.
아니, 저기 들어가는데.
아, 쟤네, 쟤네 것까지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어, 거기 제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어? 저 이거 갈 수 있는 건가? 이거 우회전 신호시면은, 어, 저, 그쵸?
자, 가세요. 지금 신호 나왔잖아요.
어,
예. 우회전하라고 신호 나왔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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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신호 처음 봤어요, 저는.
아니, 그러니까 나왔잖아요. 저도 처음 봤어요. 어, 저게 정해진 건 아니에요. 그 상황마다, 어, 내가 우회전을 언제 해야
어, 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되지? 거기에 나오니까 그때 하면 돼.
150, 159.
아, 이건 남영역. 어, 저 어저께 그, 그 저기 나오신 분인데 그분 차선 변경 못 하시는 그 여자분 차선 변경 빼고 그 잘하는 여자분 있었잖아요.
네. 네.
그 한 손으로 막 이렇게 돌리시는 분이던데 여자분.
네네. 잘하시는 분 있어요.
그쵸?
네.
진짜 부러웠어요.
아, 그냥 부러웠어요?
에? 한 손으로 어떻게 뭐 이렇게 하고
운전 잘하면 그렇게 다, 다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분 말고도.
아니요.
아니, 다른 운전자들도 다 그렇게 하잖아요. 대부분. 한 손으로 막 하잖아요.
잠깐만. 이렇게 차선이 없을 때가 아 여기 있구나. 우와.
천천히 좀 가세요.
오, 오,
왜 이렇게 빨리 가? 속도 조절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아.
어,
본인이 잘 안 보이고 좀 헷갈리면 더 서행을 하면서 잘 보고 가세요.
예. 음.
앞차도 좀 보고. 근데 막 속도를 내면서 본인이 오오오 하면서 이렇게 가. 되게 불안한 운전을 하고 계세요.
아,
천천히 가도 되는데 왜 그렇게 하세요? 성격이에요?
그냥 그냥 조급해요.
왜 조급해요?
어, 모르겠어요. 이게 빨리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지금 제가 옆에 있으면서도 막 되게 산만해요.
네.
운전하시는 게 정신이 없어요.
어, 그래도 이거 해서 여기까지 한번 와보네요. 여기 혼자 올 엄두가 안 났는데.
근데 여기 오나 어디 가나 지금 본인이 혼자서 마곡까지 올 정도면 마곡까지 왔잖아요.
네.
관악구에서.
네.
어디든지 다 갈 수는 있어요.
아,
도로가 막 다르진 않다니까요.
음, 네.
그러니까 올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운전은 이제 뭐 어차피 본인 스타일대로 이제 나중에 안착이 될 거예요.
음, 음,
어, 습- 습관이 들고. 근데 어, 지금 이제 사고도 많이 나고 몇 번 이렇게 긁고 그랬다며요.
음, 네.
차폭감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약간 <laughs> 산만해. 그래서 그런 사고가 난 것 같아요. 차선 변경할 때도 본인이 어렵다고는 하는데 지금 어느 정도 하긴 하세요.
네. 네.
어, 하긴 하는데 조금
약 600m 앞 서울역 사거리에서 우회전입니다.
조금 차분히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자, 이제 우회전이니까 이제 차선 이렇게 늘어나면 이제 미리미리 붙어야 돼요.
음, 그쵸.
다 가서 이제 들어가려면 500m니까 어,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
보내줘요, 택시를.
네.
지금. 앞에 봐야지, 앞에.
오, 어유, 그러네.
그러니까 들어가면서는 앞을 빨리 봐야 돼요.
어,
거리를 띄우세요.
네, 네.
안전거리를 좀 띄우세요. 깜빡이 끄시고.
어, 깜빡이.
약 300m 앞 서울역 사거리에서 우회전입니다.
지금도 택시가 옆에 있어서 보내줬잖아요.
네,
그럼 그 뒤를 노렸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 다.
그러니까 제일 그 제가 다급해지는 게 뭐냐면 그렇게 못 들어가고 보내야 되는데 그럼 저는 사실 속도를 많이 못 내잖아요. 여기 붙어줘야 되니까 그 옆 차선에 들어가려면은 얘가 지나가는 걸 기다리려면 저도 어느 정도 속도를 좀 늦추고 있어야 되잖아요.
누구랑 붙어줘야 되니까. 네, 늦추고 있어야죠.
그러면 이제 제 뒤에 차들 그게 또 이제 신경이 쓰여요.
우리 뒤에 차?
네.
우리 뒤에 차는 어떻게 생각을 할까? 우리가 깜빡이 켜고 만약에 옆차가 있어서 내가 속도를 좀 줄여요.
아, 음,
그럼 우리 뒤에 있는 차는 어떤 생각을 할까요?
빨리 들어가라.
만약에 얘가 깜빡이 켜고 여기를 들어가려고 그래.
음,
그럼 이 뒤에 있는 차는 무슨 생각을 할까요?
저는 그냥 빨리 들어가라.
그러니까 급하게 생각 안 해요. 다른 사람들은.
아, 그래요?
본인만 그렇게 생각하지.
어, 저는 막 다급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왜 다 급한데요?
그냥 빨리 들어가줘야 될 것 같아서. 아, 또 우회전?
자, 우회전이에요. 그러니까 그 생각을 좀 바꾸세요. 본인은 앞차가 깜빡이 켜고 차선 변경하려고 속도 좀 줄이면 막 크락션 누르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아, 절대. 네.
그 차가 어, 들, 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어, 와.
좀 천천히.
네.
그 차가 어, 들, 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 어, 와.
좀 천천히 좀 가시라니까.
와.
빠르다니까 지금 계속 뭔가가 지금 회전할 때도 자 우리가 길이 안 보이잖아요. 그 뒤에가 안 보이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어떤 위험한 상황이 있을지 사람이 건널지 모르잖아.
네.
그러니까 속도를 좀 줄이면서 보고 천천히 가세요.
음, 이거,
그러니까 급하게만 안 하면 잘하는 성격이에요. 아, 이게 잘하는 운전이에요.
이, 이거 나중에 영상 편집된 거 보면, 와, 부끄럽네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부끄럽지 않게 나중에 잘하면 되잖아요. 지금 부끄러운 건 괜찮아. 초보니까. 지금 뭐 못하는 초보니까 내가 실수하는 거는 괜찮아. 나중에 이제 내가 사고 안 나게 운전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네.
지금이 뭐가 중요해. 뭐 지금 앞으로 10년, 20년 계속 이렇게 운전할 거 아니잖아요.
아, 진짜.
그죠?
음, 잠깐만.
자, 우리 800m 우회전.
아, 오, 그러네?
어, 버스 전용이네. 어. 자, 뒤 꽁미를 노려요. 천천히 여유 있게 들어가세요. 여유 있게.
아, 얘가 또, 아, 들어가 되는 거예요?
지금은 들어가도 됐었는데. 어, 왜?
어,
걔가 막 빨리 가까이 오지 않았잖아요.
어, 그런가? 어, 이거 모르겠어요, 그거를.
그러니까
약 6.
걔가 막 빨리 오는지 그런 걸 모르겠다고요?
예, 그 속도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게 지금 오는 건지 마는 건지 그리고 그 거리감도 모르겠어요. 딱 그 크기가 일정하게 보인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지금 들어온 정도면 충분히 걔가 빠르지도 않고 거리도 멀었던 거예요.
이 정도면 음,
지금. 물론 이게 그 상황마다 변수가 너무 많아요. 걔가 순간 갑자기 엑셀을 더 밟고 나올 수도 있고 계속 유지하면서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속도를 줄일 수도 있고 그 순간에 판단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본인이 모른다 그러면 계속 보면서 판단을 해보세요.
음, 음,
이렇게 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지금 제가 빠른 건지 느린 건지 사이드 미러로 확인을 해보세요. 걔를.
음.
그 훈련이 돼야 돼요. 내가 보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그러면 우리가 그것도 알아야 돼. 깜빡이를 켜잖아요.
네,
그럼 걔는 아마 우리 깜빡이 킨 걸 볼 거란 말이야.
어,
그러면은 걔가 양보를 안 해줄 거면 더 빨리 가까이 붙일 거란 말이야.
예, 예. 속도를
속도를 더 내면서 양보를 안 해줄 거면.
음,
근데 걔는 그 거리에서 계속 있었잖아요.
네,
그러면 속도를 안 내고 빨리 안 오면 그냥 내가 들어갈 수 있어요. 걔가 나를 보고 있기 때문에. 위험하지가 않은 거지.
어, 걱정이에요. 뒷자리 타라 그랬어요.
탄대요, 그 사람이?
예.
어, 탄대요?
근데 뒷자리 탄대요, 그랬는데.
진짜 친한 친구인가 봐요.
예, 진짜.
어. 나 같으면 절대 안 탄다.
약 300m 앞에서 퇴계로 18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이게 물고 들어오잖아. 속도 줄이세요.
예, 네,
이어서 36m 앞 우회전입니다.
그렇지. 됐어요. 또 가고. 그러니까 뭔가 물고 들어온다? 그러면 속도만 줄이시면 돼.
음, 네,
자, 잘 보고. 천천히 가세요. 막 빨리 안 가도 돼. 이렇게 코너 도는 데서 여러 두 차가 있잖아.
네.
막 급하게 안 가려고 그래도 돼요. 안전하게 가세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36m 앞 우회전입니다.
쉽지. 어, 여기서는 우회전하려면,
맨 오른쪽으로 들어가야죠.
어휴, 저 차.
자, 빠르죠? 그럼 얘 보내주세요.
예, 예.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됐어.
어,
그래, 이렇게 들어가라고 보내주고.
어,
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어.
이어서 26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지하차도?
지하차도 옆길. 지하차도 옆길 왔죠?
어, 어, 네.
자, 잠시 후 오른쪽 도로, 왼쪽 도로, 오른쪽 도로 일로 간다는 얘기지.
어, 어, 이런 길이 있구나.
약 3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어.
자, 지금 어, 본인의 문제점은 다른 거 없습니다.
네.
어, 뭐 이게 어렵고 무섭고 뭐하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본인만 잘하면 될 것 같아. 네.
저 위에서 여기 쉬었다 가는 거죠, 저희.
네, 쉴 거예요.
아, 쉬어야 돼요, 저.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제가 기가 빨려서 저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이어서 10m 앞
자, 여기 어, 이제 주차 아무 데나 해봐요.
네. 아, 여기서요?
어, 들어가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무 데나 들어가.
아, 여기 택시인데?
어, 여기 못 들어가네.
네.
줄 서 있는 거네.
네, 줄 서 있는 거예요.
와, 씨.
저 지금 택시.
와, 오늘 다 놀러 온 사람들이야.
아, 나 여기 잘못 잡았네, 위치를.
그냥 가세요. 어, 그냥 가세요. 뭘 잘못 잡아.
그죠? 광화문으로 갈 거예요.
아니, 저.
초보 운전자들이 긴장을 풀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부 부드럽고 긍정적인 리듬 살짝 장난꾸러기 같은 귀여운 멜로디가 포함되며 전체적으로는 빠르지 않지만.